네, 십일월 십사일 나스닥 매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제 장세 요게 요 위에 게 원래 상단인데 요 조 위에 가려면 한참 남았으니까 요 상하단을 위주로 상단 위로 가면 매수, 어, 하단 아래로 내려가면 매도, 요렇게 오늘 기준을 잡고 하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자, 장 시작하면 여러분들이 계약수를 많이 하면 안 됩니다. 그냥 어, 실패해도 된다 생각하고 어, 그렇게 하시면 돼요. 음. 자, 한 개 초기화하고, 자, 이 속에 들어가 있잖아. 이 속에 들어갔을 때는 안 하면 돼요. 어. 자, 이래 뭐, 자, 일찍 들어가는 사람은 요거 이제 꼬리 보고 들어갈 수도 있겠죠, 그죠? 예, 꼬리 보고 들어갈 수는 있겠다. 예. 일단 한 개 던져 봅시다. 예. 자, 김프로가 한 개 던진 거는요, 뭐 때문에 던졌냐면 그냥 실패해도 된다 생각하고 던진 거예요. 예. 이거는 뭐 수익이 나도 그만이고 안 나도 그만이고, 예. 가만히 지켜보고 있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이제 하단 깨고 내려가면 뭐 하면 돼요? 음. 그때도 하단으로 간다 생각하지 말고, 아, 나를 속일 수도 있다 이렇게 생각하세요. 음. 나를 속일 수도 있다. 예. 뭐 하단으로 갈지 안 갈지 어떻게 알아? 어. 이제 좀 벗어나면 어떻게 하느냐? 벗어나면 뭐 합니까? 벗어나면 이 초 당세선이 새로 생길 때까지 우리가 버틸 수 있는 거. 그럼 가령 저 같으면 한 이 정도는 돼야, 그죠? 이 정도는 돼야 어, 내가 매도로 들어가고 어, 이제 버텨보는 거야. 그 하다가 다시 이제 꼬랑지 말고 올라오면 그때 다시 매수하면 되거든요. 그래서 여유 있게, 여유 있게 하나는 그냥 버린다 생각하고, 예, 그렇게 매매를 하면 될 것 같다. 음. 그 장 초반에 여러분들이 손실 많이 보면 안 됩니다. 한 개 막 던져야 되는데 뭐 계약수 많이가 던지면은, 음. 그러니까 뭐 추세도 난다 생각하지 말고, 아, 여기 막 흔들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면은 사람이 어? 좀 신중해지지 않을까요? 자, 이제 제가 싸다고 이제 지금부터 이제 한번 맞아, 맞아 보겠습니다. 예. 자, 싸다고 왜 맞느냐? 그냥 과감하게 맞으면 되죠. 자, 요소도, 요소도 다시 올라올 수도 있잖아. 그냥 한 개 들어가는 거예요. 음.
한 개 들어가고. 음. 완벽하게 좀 깨졌다 싶으면 그때 내가 들어가면 되지. 항상, 음, 깼다가 올라올 수도 있다. 어. 그래서 지금은 이제, 어, 탐색전이에요. 그러니까, 어, 권투 선수로 생각하면 그냥 잽을 지금 날리고 있는 상황이란 말이야. 잽을. 잽을 탁탁탁탁탁탁 날리거든. 어. 탁탁탁탁 날리다 보면은 어, 상대편이 와, 생각보다 저 주먹 좀 센데, 어, 내가 한 대 맞을 기는 우리 하이 아픈 거야. 어, 그럼 내가 오늘 좀 조심해야 되겠죠. 어. 그 일 라운드, 이 라운드 내가 승부 본다고 생각하면 안 되고, 나는 훈련을 많이 했고, 음, 체력이 지금 좋으니까. 자, 이때도 마찬가지로. 자, 저는 이거 매도 안 먹었다고 생각 안 할 거예요. 뭐 삼백 틱을 가든 오백 틱을 가든. 언제? 가다가 이 초 당쇄선 생길 때. 현재가 근처에 생기거나 아니면 야가 이까지 올라가면은 매수 조건 되잖아요. 왜? 여기 이 초 당쇄선이 있으니까. 그죠? 그래서 저는 지금 매도는 들어갔지만은 뭐를 바라보고 있다? 다음번에 매수 언제 들어갈 거냐? 그것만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이거 보지도 않아요. 말로 보노 이거. 내가 본다고, 어, 더 잘 내려가는 것도 아니고, 안 본다고 뭐 안 내려갈 것도 아니고, 그죠? 예. 그래서 요래 해가 있다가 어떻게 하느냐. 음. 지금 이제 요거까지 올라와야 현재가 근처에 이 초 당쇄선이 생기거나 아니면 여기까지 올라와야 내 매수 조건이 된단 말이에요. 그거 두 개 아닌 경우는 안 들어가요. 저는. 이거, 이거는 포기하고. 예. 왜? 일단 이 초 당쇄선 벗어났잖아요. 벗어나면 뭐예요? 추세죠. 맞죠? 자, 이때 왜 두 개를 들어갔을까요? 저는 왜 두 개를 들어갔을까요? 음? <clears throat> 왜 두 개를 들어갔을까요? 음. 저는 아직, 어, 열여덟 개 정도 쓸 그게 차비가 남아 있어요. 지금 열여덟 개 정도 쓸 차비가. 예. 그래서 가다가, 어, 매도 추세가 가다가 꺾이는 지점에 그럴 때 이제 저는 들어갈 거란 말이에요. 근데 이제 거기서 지금, 어, 거꾸로 차트가 올라오고 있어. 그럼 한 개는 뚫어내야 되겠죠. 그죠? 거꾸로 올라오고 있으니까. 자, 아직 제가 생각한 이 녹색선, 그 다음에 아까는 현재가가 여기 있었잖아요. 그죠? 거기 안 왔어. 맞죠? 안 왔잖아요. 음. 그래서 이제 여기 올라오면, 시가 회복하면, 어, 저는 그때 뭐로 들어갈 거다? 매수로 들어갈 겁니다. 음. 음, 제가 급한 거 있나요? 음. 근데 두 가지 경우의 수 했잖아. 하나는 현재가 근처에, 하나는 이 초 당쇄선 회복할 때. 자, 이때 이제 아까보다는 계약수를 좀 많이 해야 되겠지. 예. 왜냐? 내가 생각하는 흐름대로 지금 흐름이 바뀌잖아. 금방 수익 주죠. 그죠? 예. 금방 수익 주잖아. 음. 왜? 나는 아까 매도는 들어갔지만은 매도는 성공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다음 매수 자리만 본 거예요. 다음 매수 자리. 어떤 거? 현재가 근처에 이 초 당쇄선 생기거나 아니면 이 봉이 이 초 당쇄 안으로 들어가거나, 그럴 때 우리가 청산을 하잖아. 매도 들어갔을 때. 그 매도 들어갔을 때 청산 자리가 뭐예요? 그게 매수 진입 자리지 뭐. 딴 거 있나? 그거 아닙니까? 그죠? 그럼 저는 지금 이제 계약서 스무 개에서 이제 네 개 썼어. 아직 나는 총알이 빵빵해. 예.
그럼 제가 방금 전에 매도 들어가갖고 틀리는 금액은 지금 다 어, 복구가 됐는 거 아닙니까? 맞죠? 그 다음부터는 어떻게 돼요? 계약수가 좀 더 들어갔으니까 여기서 조금만 더 올라가 주면은 이제 수익으로 바뀌는 거겠죠. 그죠? 예. 그래서 첫 번째 진입, 두 번째 진입, 세 번째 진입을 여러분들 실패한다고 생각하세요. 왜 거기다가 무리한 계약수를 실도 말이야. 음. 현재 실을 이유가 없어요. 응? 맞잖아요. 그거 왜 싫어? 그러면 자, 지금 내가 매수로 들어갔어. 자, 매수로 들어갔는데 그러면 나는 매도는 그럼 언제 칠 거냐 말이야. 계속 자, 매수했는데 이걸 올라가기를 지금 여기서부터 지금 정한수 하나 떠놓고 기도해야 됩니까? 그거 아니잖아. 그럼 나는 매도는 언제 들어갈 것이냐? 그걸 또 생각해 봐야 되잖아. 그럼 매수는 올라가든 말든 상관 안 해. 일단 그럼 이 초 당세선 여기 깨져야 되겠죠. 자, 근데 깨졌는데 여기서 깨는 듯 하다가 올라갈 수도 있잖아. 그러니까 한 요 정도? 요 정도 오면은 나는 매도 들어갈 것이다. 이 계획을 잡아놓는 게라. 근데 계획 잡아놨는데 매수를 올라가 붙어. 올라가 붙으면 모으면 되지 뭐. 뭐 걱정할 필요 있어요. 응. 그래서 그 다음 자리는 나는 하면 예약해놨어. 여기. 여기가 매도 자리라. 여기가. 여기가. 그러면 이제 저거 벗어나면, 저거 벗어나면 이까지 내려오면 난 매도란 말이야. 음. 어느 정도 와야 여러분이 힘이 꺾이는지 알잖아. 이 초 당세선 깼다가 회복을 했잖아요. 그럼 다시 깨야 내려갈 거야, 이거 차트가. 다시 깨야. 그런 거 아닙니까? 맞죠? 그런 거 맞죠? 그럼 청산은 어디 하노? 청산은 내가 지금 어? 손실 받는 거 복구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 그죠? 어. 그럼 적당한 선에서 알아서 하면 되지 뭐. 어. 라인 좀 맞추자. 아이씨. 요래, 요래, 요래 해야 맞나? 어. 좀 해안돼. <laughs> 어. 일단 그래 해놨어. 어. 깼다가 회복하고. 자, 그러면은 여러분 안 봐도 안 봐도 뭡니까? 자, 막대 매수. 지금 이 초 당세선 깼다 회복했으니까 이것도 매수. 강도도 매수. 이천에서 천팔백이니까 매수겠죠, 그죠? 그럼 추세선도 해보면 당연히 예, 매수. 어. 매수, 매수, 매수니까 그냥 뭐 매수를 버티면 되겠지 뭐. 그죠? 어. 차트가 뭐 어디로 갈지는 모르겠지만은 일단 현재 조건은 매수다. 음. 그럼 매수로 버티면 되지 뭐. 음. 아까보다 강도가 더 늘었잖아. 어. 삼백삼십, 사백, 사백육십. 예. 자, 보세요. 이천백팔십사하고 이천백삼십이니까 우리가 여기서 뭐, 어, 쫄아갖고, 어, 청산할 이유가 없죠. 예. <clears throat> 금요일이니까 저는 뭐 욕심 안 부리겠습니다. 욕심 안 부리고, 어, 그냥, 어, 한 오륙백 주만 뭐 청산하지 뭐. 자, 요럴 때 이제 잘하는 방법이 또 한 가지가 있지. 예. 네 개 정도 들어갔으니까 세 개는 청산해보고 한 개는 들고 가고 이렇게 해도 안 되겠어요. 그죠? 예. 그렇게 해도 된다. 자, 이거 한 개 초기화하고 보고. 우리가 강도를 총 세 개를 쓸 수 있어요. 야 한 개, 야 한 개. 그 다음에 야. 어, 야는 전체 흐름이니까 계속해서, 어, 아니, 야, 야, 야네. 그죠? 어, 야는 전체 흐름을 봐야 되기 때문에 계속해서 놔둬야 되는 거고. 어. 자, 이제 올라가죠. 그죠? 음. 자, 올라가면 뭐 해야 돼요? 요게 지금 최소 익절 걸어놔야 되지. 요 얼마야? 이사칠팔공. 이사칠팔공.
아니, 그러면 이래야죠. 다 세 개 청산하고, 음, 한 개는 들고 가는 걸로. 어, 그럼 한 개는 본청에 놓으면은 뭐, 못 벌면 사백오십이고, 뭐, 더 올라가면 다행이고, 그런 거 아닙니까? 자, 그런데 문제가 뭐냐면, 아, 여러분들 왜 여기서 나 진입을 안 하는지 모르겠어. 어제 내가 그만히 가르쳐줬잖아. 어? 어제 영상을 도대체 보는 사람인지 안 보는 사람인지. 일단 자, 저는 청산하고, 음, 본청 하고 싶은 마음도 없고. 그러니까, 아니, 여러분 한번 생각해봐. 자, 장전 매매도 안 해. 그럼 열한 시 장 시작봉 이 매매도 안 하면은, 그러면 왜 이 시간까지 기다, 기다렸는 말이야. 차라리 그냥, 어? 이때 보고 몇 시고 여덟 시에 장 해갖고 그냥 매도 추세 먹어보고 차 아프지. 장전에도 매매 안 해요. 응? 장 시작해도 매매 안 해요. 꼭 보면 안 움직일 때 들어가가 막 몰락한다고. 응? 자, 이 선형 찾더라. 그럼 선을 여러분 이래 끌 거 아닙니까? 이래, 이래 끈다 아닙니까? 그러면 하나 끄고 뭐 이렇게 끌 거 아이가? 요래 끄면은 자, 요 맞고 떨어졌고 그 다음에 회복했잖아. 그럼 뭐고 요 자리가 매수 자리 아닙니까? 선형 차트 하는 사람은 요거 매수 자리 아이가? 그럼 들어가가 요 모으면 되는데. 무, 무슨, 무슨 라인을 도대체 기다리노 여러분들은? 어? 어떤 라인을 기다려요? 어. 추세가 깨졌잖아. 그러면 선형을 봐도 매수 자리고 이 자리가. 그죠? 근거를 한번 대봐. 자, 여기 매수 자리. 막대 매수. 강도 뭐, 뭐 이천이백이니까 매수. 다 매수인데, 어? 이조당세선 위 매수. 경계선을 깼다가 회복했잖아. 그럼 여기서 들어가야지. 답답지 아니할 수밖에 없습니다. 예. 아, 참, 어? 어제 그만 해줬는데도 못 따라주고. 여러분 이제 나이 드니까 이제 뭐 해도 기력도 없죠, 그죠? 어, 뭐 씨, 복귀 할락 해도, 아니 복귀가 아니고, 어? 리뷰 프로 볼락 해도 힘도 없고, 어? 왜 되노? 응? 왜 됩니까, 여러분? 걱정이다, 걱정이라. 어? 도대체 여러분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응? 나이는 들고 체력은 떨어지고 장은 십, 밤 열한 시 반에, 어? 한 저녁 일곱, 여덟 시 하면 좋겠구만은. 어? 차라리 사십, 오십 대 같으면 이제, 아니, 사십, 오십 대가 아니고 한 뭐 오십 대, 육십 대, 칠십 대 같으면 차라리 뭐 새벽 다섯 시에 장 열리는 게 안 낫나? 일찍은 일내잖아요, 그죠? 예. 잠이 안 와가. <laughs> 어? 하, 참 이런 분들을 위해 갖고 내가 좀 위로되는 말을 좀 해야 되겠는데 뭘 하면 좋을꼬? 응? 아, 맞다. 내가, 어, 성경을 그 있는 중에 그 시편이라는 곳이 있어요. 시편. 어, 시편 이제 구십이 편에 이런 말이 나옵니다. 오늘은 이제 오십 대, 육십 대 방송, 예, 칠십 대까지. 예. 시편 구십이 편에 이제 무슨 말이 나오느냐 하면은 <clears throat> 잘 들으세요. 자, 듣고 있다. 오 번.
매매보다 이게 더 중요해. 뭐 매매 어차피 뭐 다 날라 묻는 거 뭐 어, 잘하지도 못하는 거. 오늘 금요일 날 좀 깨닫고 힘 좀 내보자 이거라. 어. 시편 구십이 편에 이제 그런 말씀이 있어요. 어. 의인은 종려나무같이 번성하며 어, 레바논의 백향목같이 성장하리로다. 늙어도 여전히 결실하며 진액이 풍족하고 빛이 청청하니. 끝에가 좋죠, 그죠? 빛이 청청하니. 늙어도 여전히 결실하며 진액이 풍족하고 빛이 청청하니. 응? 여러분, 사람이 나이가 들면요 다 그런 생각 하잖아요. 나 이제 전성기가 지났다. 힘도 다 빠졌고, 어? 새로운 도전을 하려고 하면 막 무섭고, 젊을 때는 막 물벌 안 가리고 막 살아왔는데, 그죠? 근데요, 여러분들이 이런 생각을 하는 거는 우리가 인생을 너무 단편적으로 바라보기 때문에 이런 마음이 들어요. 어. 왜냐하면 우리가 이제 그 자연을 딱 들, 어, 들여다보면요, 어, 나이가 들어야 더 강해지고, 어, 세월이 지나야 더 가치가 뚜렷해지는 존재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연을 이렇게 보면. <clears throat> 그 대표적인 게 뭐냐면 오늘 이제 그 시편에 나오는 예, 종려나무하고 백향목이에요. 예. 그래서 오늘은 이 두 나무의 이야기를 한번 여러분한테 드리고 싶습니다. 오십 대, 육십 대, 칠십 대만 들으세요. 음. 젊은 분들은 안 들어도 돼. 왜? 잘 공감이 안 되거든. 음. 여러분, 종려나무라 하는 게 있거든요. 여러분들 이거 잘 모를 거예요. 어, 어. 종려나무는요, 어, 사막처럼 혹독한 환경에서 자라요. 종려나무는. 어. 모래가 막 흩날리고 물도 거의 없고, 어? 폭풍은 또 하루가 멀다 하고 몰아치는 곳, 그런 데서 이제 에, 종려나무가 어, 자랍니다. 어. 근데 희한하게도 이 종려나무는 꼭 그런 데서만 오히려 더 잘 자라요. 어? 모래 날리고 물 없고 폭풍 막 몰아치는데 그런 데서 더 잘 번성해요. 어. 왜 그런지 아십니까? 어. 종려나무는 이제 겉으로 보면 억수로 가늘고 연약해 보여요. 어. 그렇지만 보이지 않는 땅 속에서는 엄청난 일을 하고 있어요. 음. 이 나무의 뿌리가 수십 미터까지 깊게 내려갑니다. 여러분, 나무의 뿌리가 수십 미터. 그리고 밑으로만 내려가는 게 아니고 이 뿌리가 사방으로 막 그물을 펼쳐놓은 듯이 쫙 뻗어가가 자신을 단단하게 고정을 해요. 겉으로는 연약해 보이지만 내면의 뿌리는 엄청나게 강한 거죠. 예. 그리고 이 강풍이 몰아치잖아요. 그러면은 종려나무는 특이한 모습을 보여요. 강풍이 불면 부는 대로 훅 휘어집니다. 엄청나게 휘어져. 그래서 이래 보면은 어떤 나무는 거의 누워 있어요. 강풍 불 때. 근데요, 이 종려나무는 부러지지 않습니다. 절대 안 부러져. 그렇게 누워있던 나무가 폭풍이 지나잖아. 그럼 이 나무가 서서히 사십오 도, 육십 도, 팔십 도, 구십 도 해가 천천히 제자리로 돌아요. 왜 그런지 아십니까? 이 나무의 성질이 딱딱한 목재가 아니라 유연한 섬유질 구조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그 제주도 가면 그 저 뭐고 중문에 가면 막 야자수 나무가 엄청나게 크잖아요. 그 나무도 보면요, 막 태풍 불 때 막 휘어져요. 그거하고 비슷해요, 종려나무가.
종려나무는 바람을 세게 맞으면 맞을수록 그 충격을 견디기 위해 갖고 뿌리가 더 깊게 내려가요. 그래서 그 뿌리가 수십 미터까지 내려가는 거예요. 고난과 시련이 그 나무를 무너뜨린 게 아니고 오히려 더 강하게 만들어져요. 그 종려나무 카이 여러분들 잘 모르겠죠, 그죠? 예. 그리고 이 나무가 맺는 열매가 있어요. 귀한 열매. 그게 바로 대추야자입니다. 예. 그래서 종려나무가 대추야자나무예요. 예. 근데 이 참 열매도 특이합니다. 이 종려나무가. 열매가 언제 열리나 하면 우리 보통 사과나무 심으면요, 한 삼 년, 사 년 되면 다 사과가 달려요. 감도 그렇고 뭐 대추도 그렇고 다 그래. 근데 이 종려나무는 첫 열매가 한 최소 칠, 팔 년 정도 돼야 열매가 달려요. 그리고 십오 년에서 이십 년이 돼야 비로소 이제 풍성한 수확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근데 여러분 대추야자 드셔보셨죠, 그죠? <laughs> 저만 먹습니까? 근데 참 이 열매 하나에 온갖 영양분이 다 들어있어요. 예. 그래서 성경에 보면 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고 하잖아요. 그때 그 열매가 어, 대추야자, 이 종려나무 열매를 어, 이야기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 열매 뭐마 엄청나게 답니다. 예. 자, 그 오늘 나오는 그 종려나무. 그 다음 두 번째가 이제 백향목. 백향목이라고 여러분 들어보셨어요? 음. 그 한 나무가 이제 레바논의 백향목이라고 나오잖아요. 그죠? 예. 이 백향목이라는 나무는요, 나무의 왕이라. 근데 이 나무가 또 자라는 게 또 희한한 데입니다. 백향목이 자라는 데가 어? 완전히 바위 투성이 산, 거기에서 매서운 바람이 섬뜩하게 불어오는 해발 한 천 미터 이상 되는 고산에서 자라요. 야가 바위 투성이 산에서, 바위 틈에서, 그것도 해발 천 미터 이상 되는 거. 제주도 가면 한라산 가면 그 천백고지가 있죠. 그죠? 그런 고산에서만 자라는 거예요. 바위 틈에서. 그럼 여러분들 땅이 척박하니까 어떻게 돼요? 성장이 굉장히 느리겠죠. 그죠? 근데 그 느림 속에서 믿을 수 없을 만큼 단단한 조직이 만들어집니다. 백향목은요, 굉장히 천천히 자라요. 근데 백향목이 천천히 자라기는 하지만 일단 자라고 나면요, 수천 년을 그대로 버텨요. 어? 그래서 나무의 수령이 어떤 건 이천 년, 삼천 년 갑니다. 백향목이. 세월 속에서 이게 뭐 쓰러지는 길은커녕, 어? 오히려 그 세월이 이 나무의 품격과 가치를 더해주는 거예요. 어? 그리고 가장 놀라운 점이 뭐냐면 나무는 썩잖아요. 백향목 목재는 썩지 않습니다. 여러분. 벌레도 안 먹어요. 그러니까 방부 처리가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 다음 물에도 강해. 그 다음 시간이 지나도 시간에도 강해. 그래서 이제 이 백향목이라는 나무는 어디에서 주로 쓰였냐면 고대 왕궁이나 신전이나 그 다음 배에 돛대 만드는데, 그리고 중, 중요한 건축물의 뼈대에는 무조건 백향목을 쓰게 됩니다. 예. 왜? 벌레 안 먹죠. 방부 처리도 필요, 물에도 강하죠. 시간에도 강하죠. 썩지도 않죠. 예.
그래서 이 나무의 가치는 어디 있느냐? 처음에 그 천천히 자라는 처음이 아니라 세월이 지나야 이 나무의 가치가 비로소 보여진다는 이야기죠. 이천 년, 삼천 년 지나야. 음. 앞에 우리가 이야기했던 종려나무는요, 음. 우리 오십 대, 육십 대한테 이런 이야기를 해요. 휘어도 괜찮아. 나는 부러지지 않는 유연함이 진짜 내 힘이야. 음. 고난과 시련이 와도 그거를 엄청나게 많이 맞았다고 나는 약해지지 않아. 어. 나는 그럴수록 내 뿌리는 더 깊어져. 어. 또 백향목은 우리 오십 대, 육십 대, 칠십 대에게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시간이 너를 닳게 만드는 게 아니냐. 너의 가치를 더 선명하게 드러내고, 그리고 느리게 자라는 거는 약점이 아니라 기품이라 하는 거야. 여러분, 오십 대, 육십 대, 칠십 대 교육생 여러분, 나이 들었다고 여러분들 뒤처져 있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응? 내 속에 쌓이고 있는 것들이 더 많아진 겁니다. 응? 고난과 시련을 맞았다고 해서 약해진 게 아닙니다. 오히려 내 뿌리가 더 깊어진 거예요. 세월은 우리를 여-, 여러분 망가뜨리기 위한 게 아니고요. 우리를 백향목 같은 사람으로 지금 만들라고, 예. 그렇게 우리에게 시련을 주는 겁니다. 종려나무처럼 휘어질 수는 있어도 부러지지 않는 회복력. 어? 백향목처럼 시간이 지날수록 더 단단해지고 더 귀해지는 품격. 어? 이게 바로 우리 오십 대, 육십 대, 칠십 대 제자들이 나이가 들수록 얻게 되는 진짜 능력인 거예요. 응? 보세요. 다른 나무는 이 년, 삼 년 만에 열매가 열려. 심지어요, 저 뭐고, 무화과는요, 일 년 만에 달립니다. 근데 얘는 최소 칠, 팔 년 있어야 돼요. 늦게 열리는 열매가 더 달고 늦게 자라는 나무가 더 오래 갑니다. 그러니까 왕궁에, 신전에, 어, 배에, 어? 아주 중요한 기둥에는 백향목이 다 쓰이잖아요. 예. 그래서 이 아까 성경 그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음? 의인은 우리 이것을 이제 우리가 바꾸찾고, 어? 오십 대, 육십 대, 칠십 대는 종려나무같이 번성하며 레바논의 백향목같이 성장하리로다. 늙어도 여전히 결실하며 진액이 풍족하고 빛이 청청하니. 예. 그래서 여러분들 진액이 풍족하고 빛이 청청한 나는 제자들이 됐으면 좋겠어요. 힘 좀 내세요. 오십 대, 육십 대, 칠십 대. 예? 이 바보들아, 어? 힘 좀 내라고. 말라고 오십 대, 육십 대, 칠십 대 내가 해설은 시작해갖고 이 고생을 하노. 어? 근데 이 바닥에 들어왔잖아. 그럼 들어왔으면 한 번은 성공해야 될 거 아이가. 어? 젊은 아들은 삼 년 만에 결실 봐. 근데 종려나무는 첫 열매가 칠 년, 팔 년 걸리잖아.
대추야자 그 열매 한번 보셨어요? 엄청나게 큽니다. 하나 먹으면 배불러. 영양분도 풍부해요. 백향목 여러분 이천 년 삼천 년 가는 나무라. 나는 자식들에게 물려줄게. 어? 이것밖에 없어. 내가 처음에 이야기했죠. 해선할 때. 내씨 뭐 일 년 동안 세 번씩 해도 안 되네. 하루에 스무 시간 해도 안 되면 관뚜껑 들어가기 전에 내 자식한테 뭐 물려주고 그때까지 성공하면 되지. 저는 그런 마음으로 했어요. 예전에 어? 대동강에 그 어? 선교사 이야기 했죠. 토마스 선교사하고 그 성경 하나 뿌리는 그 씨앗이 자라갖고 그때는 그냥 성경 뿌리고 죽었어. 그냥 한, 한 개도 없어. 한국에 와가 무슨 뭐 말씀을 전하고 이런 것도 없었어요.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가 어? 이천이십오 년도에 이천이십사 년도에 이천이십삼 년도에 해선 시작해갖고 할배 할매는 결국에는 큰 돈도 못 벌었어. 근데 마지막에 김프로한테 그 배워갖고 비법을 터득을 해갖고 어? 관뚜껑 들어가기 전에 우리 아버지한테 우리 엄마한테 전해줬는데 그걸로 인해갖고 어? 우리 자손들이 지금 이렇게 강남에 어? 타워팰리스에 살면서 어? 할매 할아버지를 어? 생각하면서 내 대에 안 되면 내 자식 대에 되면 되지. 그죠? 근데 그런 마음으로 하면 내가 오늘 그랬잖아. 아니 내 대에 안 되면 매도에 안 되면 매수해서 되잖아. 그죠? 근데 내 후손들을 생각하고 하니까 내 당대에 되더란 말이라. 근데 여러분들이 당대에 되려고 자꾸 조급해 하면 당대에도 안 되고 후대에도 안 돼요. 바람과 태풍이 불수록 뿌리가 수십 미터까지 내려가고 옆으로도 엄청나게 퍼지고 절대 부러지지 않는 종려나무. 어? 바위 틈 속에서 해발 천 미터 이상 되는 그 고산지대에서 자라면서 더디 자라지만은 한 번 성장했다 하면 이천 년, 삼천 년 가는 그 백향목처럼 어? 그런 인생 한번 살고 싶지 않아요, 여러분들? 어? 우리 그 예전에 교육장 하는 제자가 하대요. 서울에 있는 제자인데, 응? 오이를 심어놔요. 막 오이가 나는 거야. 그렇게 하더라고. 선생님 내년에도 계속 달리겠네요 하면서 어, 순진하게. 예. 내년에 또 심어야 된다고. 왜 또 심냐고. 뿌리하고 다 있는데. 오이는 그의 예? 소출이 생산되면 그냥 인생 끝나는 거예요. 고해로. 다음에 또 씨를 심고 또 싹이 트고 또 그렇게 돼야 돼요. 그래서 오이 보고 나무 안 카잖아요. 그죠? 종려나무, 백향목, 어, 이거 나무라 하잖아. 그죠? 그 그리고 경북 저 어디 어, 현풍 있는 데 가면은 그 유명한 오늘 누가 한 사람이 그 이야기 하던데 요즘 시절에 딱 맞죠. 그 어, 현풍의 은행나무.
저기 가도 그거 나와요. 그 저 어디고 경기도에 가면 음, 그 있잖아. 그 아, 이름 생각 안 난다. 남이섬, 어, 남이섬에 가도 그 뭐 은행 엄청나게 한대. 어, 여기는 어, 현풍의 도동서원이라고 있는데 단풍나무가요. 야, 한번 보실랍니까? 어, 보이죠? 어. 사백 년 된 단풍나무라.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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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행나무, 은행나무. 어. 그러니까 봐요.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이거 보러. 이 나무 하나 보러 온다니까. 도동서원에. 나무 멋있잖아요. 봐요, 은행. 그래서 오십 대, 육십 대, 칠십 대 여러분 힘내십시오. 어? 김프로도 여러분하고 같이 내려가요. 어? 나도 힘 없어. 어? 이놈의 거 뭐 열한 시 반까지 기다릴 카이마. 어? 시급하겠어. 어? 피곤하고 합니다. 그래도 야노. 레바논의 백향목 같이, 예? 종려나무 같이. 예. 겉으로 보기에는 화려해 보이지 않아도, 어? 절대 시련에 잠시 휘일 수는 있어도 넘어지진 않잖아. 다시 복원하는 회복력 있는 종려나무. 어? 한번 자라면 수천 년을, 어? 가는 백향목처럼 그렇게 단단한, 어, 제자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주말 잘 보내시고요. 예, 오늘 매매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